임정석이요?
네.
혹시 볼케이노 임정석인가요?
자, 강병수 선수는 관동대 주장분이시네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케미가 먼저 시작하고요. 양팀 다 세로 사이즈, 가로 사이즈 좋은 선수들도 좀 보이네요. 자, 십육 번 선수는 거의 뭐 한 구십 초중반 될 것 같고요.
구십 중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양선이보다 한 사, 오 센티미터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자, 한림대 케미가 메이저 대회에서 준우승을 한번 했었죠. 괜히 한 게 아니네요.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뭐 아, 시립대회.
시립대회, 시립대회.
자,
운동량이 없으면 풀 텐데.
자, excuse me, I'm not from that blah. 그렇군요. 자, 어디서 안 오셨다라고 하시네요. 네. 네. I am die. 뭐야?
죽었다.
코자투레 뭐야? 알아본 알아본 것 같은데. 자, 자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Korean are too beautiful. 와, 한국 이쁘군요. 알아요. 저도 한국인들 이쁜 거. 자, 십육 번 누구죠?
십육 번?
자, 십육 번.
뭐라?
십육 번이 명단에 없. 얘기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저기도 확인하네.
어, 아, 그러네, 그러네. 십육 번이 명단에 없어요. 번호 잘못 쓴 것 같은데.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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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십육 번. 한림대, 한림대 십육 번.
없어, 없어.
한림대 십육 번 이름 뭐예요? 있어, 없어?
사십일 번.
사십일 번으로 이렇게.
네. 이거 십육 번으로 수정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근데 이분들은 왜 여기서 이러시죠? <laughs> 모릅니다.
누군데 이거?
I love you, I love you.
자, 강퇴 기능은 없기 때문에 네. 아, 이분, 자, 이분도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용히 하시고요. 자, 자, 지금 구 번 선수, 지금 구 번 선수 이원재 선수가 투샷, 아, 보너스 원이군요. 자, 플러스 원까지.
자, 씨케이유 구 번 이원재 선수. 십일 번 김동현 선수의 기량이 좀 기대가 되는데 아직까지는 별다른 활약이 없고요.
지금 지금도 피데스에서 뛰고 있나요?
자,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어우, 어허. 아, 씨케이유 많이 강한데요?
어, 자,
선출이야.
네.
고등학교 때까지 선출인데 대학은 그냥 일반과로 들어갔거든.
십일 번이요? 칠 번. 칠 번. 네, 박찬영 선수. 아, 김동현. 어호.
어떻게 된 게 서강대 동아리끼리 둘이 붙고 강원도에서 두 팀 하는데 둘이 붙고 아름다운 붙어가.
그러게요. 네, 강원도끼리의 대결. 자, 사실 근데 이거 이 정도면 관동대 전력이 잘하면 이거 한양대가 떨어질 수도 있겠다 싶을 정도로 좋네요. 강원도 일장 대결이죠. 줄리어스는 뭐하죠? 엄희찬 선수가 졸업, 졸업을 해서 네.
줄리어스 줄리어스 연대배는 잘 나오던데.
아, 김동현 이 구 들어갔고요. 강원도 강팀이 많네요. 자, 한림대.
한림대는 이십삼 번 선수가 에이스죠.
아, 그렇군요. 근데 이십삼 번 최원영 선수.
최원영 선수. 그 신입대회 결승에서 저희랑 했었는데
네. 아하, 느긋했네요.
준우승 팀에서 엠브이피를 가져가신 분이십니다.
아, 그 정도로 기량이 좋은가요?
이십삼 번이요. 최, 최원영.
저분도 선출인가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어허.
제 선출 아니야.
자, 선출의 박찬영. 자, 두 팀 전력 좋네요, 정말.
나쁘지 않은데?
네. 사실 여러 말이 그렇지만 아까 서강대 내전보다 조금 확실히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았나.
수준이
에프에스 찍었니?
찍었습니다. 사진만 찍은, 아, 동영상 올라왔어요, 아까. 아. 자, 네, 여기 황소군단이군요.
<laughs>
자, 색깔도 딱, 네, 투우사. 타임, 아, 네, 한림대 타임아웃이고요. 두 번 이원재 선수 바스켓 카운트로.
어, 팔 점 차가 벌어졌어요.
한림대 다음부터 팀파울입니다.
여기요? 잘해요. 잘해요.
자, 경기 계속됩니다. 지금 구 대 일이고요. 강원도끼리의 대결.
강원 더비.
네, 강원 더비. 아직까지는 사실 관동대가 포워드 라인의 힘을 앞세워서 앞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세로 사이즈는 한림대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포워드진의 힘이 좋네요. 이찬영, 이원재, 칠 번, 구 번. 자, 한림대는 어떻게 풀어갈지.
원래 한림대는 이십삼 번이 선수가 막 속공 많이 뛰어주고 그랬는데 관동대가 잘 막고 있어요.
아하. 네. 양팀 다 체육 동아리인가요?
아, 아까 재학증명서 확인할 때 봤는데 다 체육 동아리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자, 십육 번 최정신 선수. 네, 김남기 선수가 네, 득점 해줍니다. 김남기라는 이름이 농구를 잘하나요? 옛날 명지대 감독 이름이 김남기였는데.
원래 연세대 감독.
아, 그런가요? 아, 그렇군요. 네. 김남기 감독님 아마 체육관 안에서 담배 피던 걸 제가 봐가지고 깜짝 놀랐던. 네.
김남기 감독님?
네, 요즘 시대에.
어휴,
국가대표 감독도 했어.
마이웨이시네.
그렇죠.
다음 경기 어딘데? 저 기현이 아니야.
뭐 쿠바 대 태비 다음 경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또 더비 경기네요.
네. 이번 조가 네.
괜히 몇 대인지 알아.
그렇게요.
아침 오전 경기가 트리플 더비.
네. 서강대 더비, 국민대 더비, 강원도 더비.
연기현이 야, 이거 황당하다. 내가 양평 시험인데 처음 봐.
대표자, 대표자 회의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러니까 저도 못 가가지고 사실 아쉬웠는데. 네. 이거 조작인가요, 이거? 정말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는지.
야, 진짜 황당하다. 내가 해놓고.
그러면 A조는 신촌 더비겠네요, 거의. 신, 세 팀 다 신촌에 있죠?
기현아! 어제 쟤는 몇 시에 들어갔을까?
파울이 많이 나오네요, 이번 경기. 전경기랑은 다르게. 자, 에이스 최원영. 원투. 아이고. 자, 저기 두께 있는 선수가 한 분 있죠.
캐링 들어가.
아.
얼굴이 그분이 아닌데 어제 봤던 그분이 아닌데 얼굴이? 얼굴이 걔 아니다.
네.
아 그래? 몇 시에 들어갔냐? 열두 시. 열한 시. 일찍 들어가지. 얼굴이 다른데 어제랑?
자.
구분하면
최원영. 아, 짧아요.
마지막이잖아요.
자, 관동대 사 번 강병수 선수 힘이 엄청 좋을 것 같은데 로우에서 한번, 네.
막 나와가지고. 아, 위험한데.
뭐죠? 어, 뭐죠? 자, 속공 가야죠.
아까 저게 패턴인 것 같아요.
네, 아.
아까부터 계속 저거 하는데 아까는 들어갔는데 골을 못 넣고.
자. 어허, 김남기 선수 골밑 플레이 좋네요.
어, 얘네 만만치 않은데?
네. 자, 사실 A조가 누-, 죽음의 조라고 다들 예상하고 많이 이야기가 나왔는데 B조도 만만치 않네요, 정말. 이게 서울권 이외에, 수도권 이외의 대학 팀들에도 정말 좋은 팀, 좋은 멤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얘네 둘은 뭐야?
상당히 팀 따네요. 자,
최원영
아하.
일 쿼터 십 대 오로 관동대가 앞선 가운데 일 쿼터 종료됩니다.
야, 이거 들어와. 야, 야, 야. 시간에 그만.